안녕하십니까? 이 주제의 부정팀의 산호수입니다. 일단 저희 팀의 입장을 말씀드리기 전에 질문을 한 가지 해드리고 싶습니다. 상대팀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인류만 행복하고 인류만 소통을 하고 인류만 발전을 하면은 그것이 선이라는 건지 궁금합니다. 어떤 인류의 소통의 발전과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예를 들면 북극곰이 보금자리를 잃었다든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러면 저희 팀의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문명 활동이 모든 관계 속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변화를 꾀하려면 리더가 필요합니다. 세계를 이끌어갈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인류는 분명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도 모두도 변화를 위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임지에서는 말했습니다. 다들 모두들 어디에 있는가? 이 내용은 세상에 있던 리더들이 모두 죽임을 당하고 현재 국가에서는 리더십을 원하고 있지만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도 비슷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변화에 도전하는 리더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아닐 뿐더러 변화와 도전을 시도하려는 사람들조차 막고 있는 환경입니다. 현재 인류의 대부분은 나의 이익, 개인의 욕심으로서 움직입니다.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1등을 하는 저 아이를 짓밟으려는 수업을 듣고 있겠지요. 여러분, 미국인의 69%는 자신들이 자연 파괴 활동에 책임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69%가. 하지만 68%가. 하지만 실제로 도전해야 할 목록 중에서는 자연 파괴 개선 활동은 꼴찌에 있습니다. 다음은 2008년 환경오염에 대한 조사 내용 중 일부입니다. 사람들은 현재 우리나라의 대기 상태에 많은 사람들이 만족을 별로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환경 개선에 비용을 부담할 생각이 있냐는 질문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대답을 했었습니다. 인류는 이런 식으로 자신의 눈앞에 놓인 일 때문에 개인의 욕심 때문에 눈이 멀어서 현재 상황의 긴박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팔팔 끓는 물에 넣으면 팔짝 뛰는, 아니, 팔팔 끓는 물에 넣으면 펄쩍 뛰지만 상온에 담궈놨다가 서서히 열을 가하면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개구리와 같은 모양입니다. 엘고어의 비유였습니다. 그럼 좀 더 과거를 볼까요? 옛날에는 마틴 루터킹, 찰스 다윈, 예수, 간디와 같은 사람들의 리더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중 대부분은 사람들의 시기와 미움으로 인해 암살을 당하고 사형을 당했습니다. 튀면 죽는다, 눈에 띄면 밟힌다라는 두려움과 억압 속에서 선뜻 변화에 도전하려는 사람은 몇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근본적으로 나만 잘 될 거야, 나만 이익을 챙길 거야 하는 게 대부분인 인류 속에서, 그런 세상 속에서 함께 살아가려 하는 노력은 빛을 잃고 깨지고 말 것입니다. 인류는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인류는 세상을 바꿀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분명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고 선과는 반대 방향으로 갈 것입니다. 인류에게는 지금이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상입니다.